나 1,000만 원 남으면 다 자기 줄게.
아예 들어간다.
1억 남으면 5천만 원 주고.
에이, 코 묻은 돈 안 받아.
<laughs>
누구 코에 붙이려고? 이 코에 붙이고.
아니 근데 로또가 당첨되잖아? 그럼 그 정도 1억은 줄 수 있겠다. 줄게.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한 장이면 돼.
줄게. 뭐 그게 일이라고. 로또 당첨되면 10억은 나오겠지. 그러면 아름아름 다 주고 나면 줄 수 있어. 걱정 안 해도 돼.
아름아름 주고 나면 다 줄 수 있다고?
엄마 아빠 1억씩 2억 드리고.
와, 니는 한 장도 못 가지겠네.
안 가져도 돼. 그까이 거.
<laughs>
엄마 아빠 1억씩 2억 드리고 남동생 대출금 갚아주고 오빠야는 좀 돈을 해프겠으니까 내 명의로 집 하나 사서 들어가시오 하고.
야, 집 가면 그거 끝나.
아따 그 비싼 아파트 안 사고 적당한 집 사면 되지.
뭐야?
뭐
10억 돈이잖아.
참 1억도 못 모으는 세상에 10억이면 언벌리버블한 돈이지.
그 언벌리버블한 돈이긴 한데 집 한 채 사면 끝나는 돈이야. 서울, 아니, 서울.
인천이잖아. 서울 아니지.
에휴, 인천도 그 사람이 진짜.
아무튼 간에 뭐가 됐든 간에 아파트는 아니어도 뭐 하다못해 빌라가 됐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그리고 밍밍님 나이키 운동화 100컬레라 10켤레 사주고 자기 1억 주고 남은 건 나 배우고 싶은 거 배우고. 근데 뭐 로또가 그렇게 쉬웠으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다 되게 그냥 꿈이 그렇.
자기 몰라서 그렇지. 로또 당첨자가 엄청나게 많아.
아 그래?
그래. 로또 번호 당첨하는 그 사설 사이트라든가 뭐 엄청 많아. 자기 몰라서 그렇지. 자기 그런 거 관심 없지. 나도 관심 없는데, 난 관심이 없는데 뉴스로 한 번씩 보거든.
어.
이거 돈 되겠다. 번호만 안 나눠주는 장사해도 돈 되겠다. 그 생각 많이 해. 진짜 사이트 운영만 잘해가지고,
근데 내가 그렇게 착실히 로또를 안 사. 중요한 건. <laughs> 가끔 장 보다가 생각나면 한두 번씩 사지. 그렇게 열심히
진짜 그런 사람들 꽤 있을걸? 내가 말한 거.
뭐 우리 막둥이는 일주일에 5천 원씩 꼬박꼬박 산다 하더라마는 나는 그냥 그거는 약간 허황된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재미삼아 어쩌다 한두 번씩 하는 거지. 안 해.
나 이제 밥 시켜야 돼.
30분이시네요.
어.
알았어.
왜냐하면 딜이 좋아서 금방 잡히긴 하지만 그래도. 아, 택미질! 괜찮아. 택미질이 나 말고 또 한 분 더 있고. 훌륭해. <laughs> 하긴 지옥님은 딜 안 했으니까 이게 딜 옷이 아니겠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아니 아침부터 초파리 한 마리가 계속 알짱거리는데 잡지를 못했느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밍밍님 탐에 내가 할게.
다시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고개 도둑 처치한다. 파멸한다.
비 오는데. 지옥님은 이겨야 되는데 지옥님은 딜템이 하나도 없을 건데 이거는 아닌데 말이지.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철수와 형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밍밍님 탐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덕분에
아, 비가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냉장고 오기로 했는데 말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기로 되어 있는데 말입니다. 냉장고가 온다고 말입니까?
사유서 쓴다는 말에 그냥 오늘 받기로 했대. 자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문제가 아니라 진짜 온대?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응,
비 온대?
비 와서 바꾸고 싶다 하니까 자기 그러면 팀장한테 뭐 사유서 쓰고 그래야 된다고 그냥 오늘 하시면 안 되겠냐고 잘해드리겠다고 이러길래 나 좀 불편하고 좀 신경 쓰이긴 하는데 가전제품이라 사유서 쓰면 점수가 깎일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받기로 했어.
그것보다 우리 물건을 신면을 쓸 수 있냐 못 쓰냐의 차이인데.
잘 어떻게 싸매갖고 오지 않을까? 설마 그걸 가전제품인데 물 다 마치고 오겠어?
아니 뭐 창고 안에 있겠지. 창고에 그 트럭 안에 그 넣어서 오겠지.
대상이 없습니다.
문제는 가져오다가 못 터져가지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뜨기님! 삼성 AS 했다면서 비 오는 날 가전제품 물 안 마치죠? 설마 마치나?
아직은 마실 수 없습니다.
포대기 따로 싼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그러면. 고마워. 날짜 변경 되기는 합니다 이러는데 저 사유서 써야 됩니다 이 말에 아이 그냥 오늘 해야겠다 이랬거든. 자기 사유서 써야 되는데 그냥 오늘 받아주시면 안 되니. 그런 것도 사유서를 쓴다는 게 이해가 안 가지. 고객이 바꾸는데 그 왜 직원한테 사유서를 쓰자 그래? 안 글라. 아니 고객이 날짜 바꾸는 걸 왜 직원한테 사유서를 쓰게 해?
그러니까 무조건 쳐내라 이러지.
철수. 이해가 안 가더라고. 근데 진짜 쓰기 싫었나 봐. 그냥 오늘 자기네가 진짜 잘하겠다고 오늘 받으면 안 되니. 사유서 쓰기 싫대. <laughs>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비가 와서 걱정은 했는데 내가 포기했어. 그래서 뭐 어떻게 잘하겠지 뭐 그 생각으로. 비가 와 창문이 와 이럴 땐 자꾸 네 생각이 나. 그러다 북받쳐 올라 자꾸 눈물이 나. 비가 와 잠도 안 와 이럴 땐 네 생각이 나. 나 동그라미 보고 있는데.
동그라미 뭐 시전하는 게 일도 없는데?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애드 냈다. 미안해. 나 애드 냈어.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근데 이해가 안 갔어, 나는. 손님이, 고객이 날짜를 바꾸고 그렇게 한 건데 왜 직원이 사유서를 쓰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 너무한 처사가 아닌가.
아직은 마실 수 없습니다.
안 그래. 직원이 잘못한 것도 아니고 직원이 날짜를 바꾼 것도 아닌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워메, 나 택미띠리다. 워메, 지웅님은 택미띠를 벗어났는데 나는 왜 택미띠일까?
대상이 없습니다.
지웅님 왜 이래요? <laughs> 마음의 평화가 필요해. 워메, 다들 진짜 발도 빠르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나는 인제 가고 있는데 언제 저기까지 갔냐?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비가 엄청 오는데 워메, 참말로 속상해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완전 초스피드네. 저리 가래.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은 마실 수 없습니다.
아, 아하, 아하.
대상이 없습니다.
삑살이 났다, 부사. 아, 얼던. 와, 비가 온팡지게 온다, 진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그러지 마라.
오는데? 그 말 하지 마라.
그러게. <laughs> 딜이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도 탱미딜이네.
조심해.
이거 등 뒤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아닌가?
조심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왜 여기 있으라는 건가? 뭐지? 으르렁이! 애드냈어! 은비님! 뭐 이상한 애들 데리고 왔어! 이거 어디서 왔냐?
얘 어디서 온 거야? 으르렁이 잠깐 여기 왔다 갔다 하더니 얘네들이 갑자기 생기던데? 뭐지? 아, 저기 가지 말라고 찍어놓은 거였는데 간 거야? <laughs> 은신감지네, 쟤네들. 무서운 애들이네. <laughs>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음신감지다, 얘네들 무서운 애들이다. 롤하다 보니까 감각을 잃어서 그러는 거잖아. 롤한 그대가 겪는 대가다 이 말이야. 와, 일이 커졌다. 이거 뭐냐?
준비가 안 됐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나 얼덧이 자꾸 씹힌다. 왜 이래? 잡아버려 그냥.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 뭐냐? 왜 그런지 알아. 으르렁 롤하다 와갖고 감각을 잃어버렸다 이 말이야.
대상이 없습니다.
도와주다니 나야 편하지. 같이 활동하는 소리가 감미롭군. 안 돼! 내 친자식 같은 아이를!
아직은 마실 수 없습니다.
조심해라!
롤하다가 감각을 잃은 으르렁.
고통스럽게 보내주마!
오너라 아이들아, 식사 시간이다. 형제를 꿰뚫어 가장 고통스럽게 보내주마. 거친 발동하는 소리가 감미롭구나. 형제를 꿰뚫어 가장 고통스럽게 보내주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사냥단 우두머리를 잡아? 아, 영리한 고기구나.
<laughs> 칼 같은 고자질이야. 서로 못 죽여서 안달이라고?
똑똑한 고깃덩이야. 내 침이 메마른
아름다운 파티지 않아? 칼 같은 고자질. 나의 에이드인 것 같은데 이거. 미안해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내 마음의 평화. 애드 낼까봐 무서워. 나 데리고 가. 무서워, 무서워. 아름다운 파티지. 고자질하고. 돌아가면서 애드도 내고 말이지.
대상부터 정해야
아름다운 파티라 이 말이야.
결국 모든 것은 부패 사라진다.
너가 애드 한 번, 내가 애드 한 번.
부패를 지배한다. 내가 모든 걸 소유한다. 이 세상을 부식시키고 네가 지옥에.
대상이 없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너희 시체로
아름다운 갈색 머리.
아직은 마실 수 없습니다.
썩어 죽어버려라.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래도 나 딜 많이 늘었어.
썩어 죽어버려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질식해 문드러져라. 이 힘은 내게 복종한다.
대상이 없습니다.
썩어 죽어버려라.
아니 근데 밍밍님 어떻게 나 올드 속도나 그 깨구락지 변형이나 똑같아? 깨구락지는 나와야지만 사슬 시작하잖아.
문드러져라.
어떻게 그러는 거예요? 나오기 전에 사슬 걸면 안 걸리지 않아요?
썩어 죽어버려라.
희한하네.
아직은 마실 수 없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하시는 거지?
이 힘은 내게 복종한다.
으르렁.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안 돼, 더 이럴 순 없어. 부패가 니놈들을 찾아갈 것이다.
수고하셨습니다.
니놈들의 썩어 문드러진 뼈를, 집을 다
모두 고마워요. 나도 그러는데 양꾼 그거에 아! 아! 목이 먹었다.
안 만들어도 된다. 병득은 과학이라더니 탱 밑딜 4등인데 먹었네. 아, 안 만들어도 된다. 그지, 지용님? 이거 가뜩이라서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일단 안 만들어도 된다. 고마워요. 고마워, 은비님, 밍밍님, 지용님, 으르렁. 덕분에 나 무게 안 만들어도 된다. 아, 좋아라. 모두 점심 만나게 드세요. 덕분에 무기 먹었네요.
누구 만나?